미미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Ragdoll 고양이다. 부드러운 하얀 털과 파란 눈을 가진 미미는 모든 이가 한눈에 반할 만큼 아름답지만 미미에게도 고민이 있었다. 바로 발정기라는 것. 아침이면 집사들이 바쁘게 나가는 소리에 미미는 야옹 하고 외쳐본다. 나도 같이 나가면 안 돼? 하지만 돌아오는 건 부드럽게 쓰다듬고는 문이 닫히는 소리뿐이다. 그렇게 반나절 이상을 혼자 보내는 미미는 점점 외로움을 느낀다. 평소에도 집사들이 없는 시간이 지루하고 고독했는데 이번엔 발정기까지 찾아왔다. 어쩐지 몸이 근질근질하고 마음 한구석이 허전하다. 미미는 창문으로 햇살이 들어오는 캣타워 꼭대기에 앉아 먼 하늘을 바라본다. 고양이 오빠, 어디 계세요? 나랑 같이 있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집사들은 미미를 늘 우리 아기라고 부르지만 사실 미미는 이제 어엿한 어른 고양이이다. 미미는 연애를 꿈꿀 나이가 되었는데 집사들은 그런 미미의 마음을 조금도 모른다. 캣타워를 새로 사주고 최고급 사료를 챙겨주며 미미가 제일 행복하지? 라고 묻지만 미미는 늘 속으로 대답한다. 아니야, 나한테도 친구가 필요해. 저녁이 되어 집사들이 돌아오면 미미는 문 앞에서 애타게 뛰어다닌다. 양양, 어딜 그렇게 늦게 다녀왔어? 하지만 집사들은 미미를 안고 말한다. 우리 미미 오늘도 잘 있었네. 미미는 한편으로 고맙고 또 한편으로 아쉽다. 집사들과 보내는 시간은 좋지만 그들과 있는 시간도 너무 짧다. 어느 날 미미는 캣타워에 누워 고양이 세상에서의 꿈을 꾼다. 집사가 아닌 다른 고양이 친구와 함께 장난을 치고 함께 창밖을 바라보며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다. 그랬다면 나도 좀 덜 외로웠을 텐데. 미미는 혼자 중얼거린다. 다음 날 집사가 퇴근 후 미미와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주는 시간에 미미는 집사의 손을 꼭 끌어안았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살짝 부탁했다. 집사야, 나는 멋진 캣타워나 맛있는 사료도 좋지만 내가 더 많이 집에 있어주면, 아니면 나와 함께할 고양이 친구를 데려와주면 더 행복할 것 같아. 집사는 그런 미미의 마음을 아직 모르지만 언젠가는 알게 될 것이다. 미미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건 누구보다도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따뜻한 존재라는 것을. 오늘도 미미는 창가에 앉아 따뜻한 햇살을 느끼며 언젠가 찾아올 새로운 친구를 꿈꾼다. 그때까지 나는 조금 더 참아볼게요.